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그, 그 랩핑지 없는 분들, 분들을 위해 제가 색종이로 봉, 예쁜 봉투 접기를 접을 거예요. 먼저 준비물 소개를 할 건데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이거 여기 카메라에서 볼 때는 좀 핑크색으로 보이지만 여기서 보면 진짜 되게 예쁜 색깔이에요. 근데 카메라가 색깔이 좀 이상하게 나와요. 그리고 테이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부분을 끝에 닿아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반으로 접어주시고 <coughs> 다시 펴주, 다시 펴서 이 선에 맞게 해주세요. 근데 반, 다, 반대쪽은 이쪽 부, 이쪽 위에, 위보다 조금 위에 조금 더 크게 위에 올라가 주세요. 조금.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쪽, 네, 이쪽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으시면 되는데 이쪽을 다시 펴주세요. 펴주시고 여기 선에 맞춰서 선에 맞춰서 여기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세모로. 이렇게 세모로 접으시고 여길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테이프로 붙이면 되는데 제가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할게요. 너무 많이 하니까 좀 이상해요. 하고 네, 이렇게 하는 건가? 네, 어쨌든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죠? 그럼 이 테이프로 테이프로 이렇게 똑바로 접어준 다음에 여기를 붙여주세요. 이쪽을 붙여주셨으면 이쪽 옆에 이쪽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잘 떨어질 것 같으신 분들은 이게 전부 다 해주세요. 저는 전부 다 하겠습니다.
이게 작은 색종이로 하면 별로 안 들어가는데 큰 색종이로 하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저한테 이거 큰 색종이가 많아서 큰 색종이로 접게 되었습니다. 랩핑지 없이, 없는 분들은 색종이로 접으셔도 네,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요. 저는 이걸 다 붙일 거예요. 좀 지저분하지만 네, 다 붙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붙이고 왔습니다. 뒤에는 좀 이상한 것 같아도 앞에 보시면 괜찮다는 말씀. 네, 이제 여기를 벌려주셔서 너무 무거운 것만 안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서류 봉투처럼 이렇게 안에가 있는데 네, 진짜 예쁜 것 같은데 이거. 네, 좀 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색종이로 넣는 것도. 네, 큰 거랑 미니로 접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 큰 거 무늬랑 작은 거 무늬가 많거든요. 네, 이렇게 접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상 색종이로 봉투 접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